자, 무릎 수술 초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딱 두 가지인데요. 처음에는 ROM이라고 범위를 유지시켜 줘야 돼요. 범위를 이제 정상 범위를 유지시켜 준다. 쉽게 얘기해서 수술하면 정상 범위로 못 가거든요. 그래서 정상 범위로 갈 수 있게끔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를 유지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근위축 방지를 하셔야 돼요. 근육이 계속 빠질 거예요. 처음에 수술하고 바로 지지를 못 하시거든요. 지면을 지지를 못 하시기 때문에 근육량이 빠지시고, 그로 인해서 처음 지지할 때 관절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압박이 당하면서 통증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근육을 위축하지 않도록 계속 유지하는 걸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의 범위를 많이 만드셔야 돼요. 자, 처음엔 무릎을 구부려주고 펴주고 구부려주고 펴주고. 물론 처음에 이렇게까지 구부려지진 않겠죠. 그래서 늘어나는 느낌까지만 구부려주고 펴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지만 어려워요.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면서 그 상태로 10초 정도 머무르셔도 상관없습니다. 늘어나는 느낌만 느끼셔야 되고, 너무 세게 하면 통증이 유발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유지하면서 쭉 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번엔 펴기입니다. 무릎 수술하시면 구부렸다 폈다가 정상적으로 완전히 구부려지고 완전히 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구부리는 거 처음에 해주고 그 다음에 펴주는 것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상태로 베개를 하나 여기다 올려놓으시고 뒤꿈치 쪽으로 그 상태로 쭉 눌러서 무릎을 닿을 수 있도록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무릎 쪽 요 부분 뒤쪽으로 늘어나는 느낌이 정확하게 느껴나실 거예요. 그걸 느끼면서 쭉 눌러주고 풀어주고 눌러주고 풀어주고 이걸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발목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수술하시고 나서 운동이 굉장히 줄어드는데 운동을 계속적으로 해주셔야 근육의 위축이 방지가 돼요. 특히 발목 쪽에도 지지를 못하기 때문에 근육이 빨리 빠지거든요. 이럴 때는 toe off toe out이라고 약간 엄지 발가락끼리 부딪혀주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안쪽 허벅지도 자극이 되면서 발목 쪽에도 힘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대로 붙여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번엔 고관절 굽히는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고관절도 다리 쪽에 하나죠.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고관절부터 잘 움직이셔야 무릎이 안정적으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고관절 그대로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번엔 고관절을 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엉덩이 쪽에 힘이 정확하게 들어오셔야 돼요. 엉덩이 힘이 정확하게 들어오면서 고관절을 펴주는 느낌이고요. 이때 허벅지 뒤쪽에도 살짝 힘이 들어오겠지만 엉덩이 쪽에 집중하면서 해주셔야 돼요. 자, 보여드리면 쭉 엉덩이가 들리는 게 느껴지시죠? 이 상태 들리는 거 느껴주고 그 상태로 내려갔다가 쭉 내려갔다가 쭉 유지하면서 쭉. 이때 허리 힘이 들어오시면 안 돼요. 허리가 아프면 바로 중단해 주시고요. 엉덩이 쪽에 힘이 정확하게 느껴지시면서 진행해 주셔야 돼요. 쭉, 쭉 이렇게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무릎 구부렸다 폈다도 운동이 되셔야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구부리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 천천히 뒤꿈치를 끌면서 그대로 구부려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허벅지 뒤쪽에 힘이 들어올 거예요. 이 정도까지 다 안 구부려져도 구부려질 수 있는 만큼만 구부렸다가 펴주시면 돼요. 구부렸다가 펴주고, 구부렸다가 펴주고, 구부렸다가 펴주고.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요번엔 무릎을 펴주는 동작인데요. 앞에 허벅지 근육을 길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등도 같이 올려주면서 쭉 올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수술 초기에는 무엇보다 중요한 게 통증이 나오시면 안 됩니다. 통증 정단계까지만 해주셔야 돼요. 늘어나는 느낌까지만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너무 심하게 할 경우에는 2, 3일 정도 통증이 있을 수 있는데 그때는 아이스 찜질 해주시면 돼요. 너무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지금 아이스 찜질해서 붓기 가라앉고 통증이 떨어지면 그 다음에 다시 이 운동을 해주시면 돼요. 무리하면 안 된다는 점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